안녕하세요. 사랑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제가 이틀 전입니까? 그 이재명을 아, 지지한다라고 그렇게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 뭐 생각보다 많이 안 나가셨네요. 약 한, 지금 한 달 상간에 한 이천 명 나갔습니다. 지금. 어, 제가 계속 어, 민주당도 깠다가 국민의힘도 까고 이러니까 민주당 깔 때는 민주당 지지하는 분들이 나가고 국민의힘 까면 또 국민의힘 지지하는 분들이 뭐 지금 그 구독 취소하고 나가고 대충 한 이천 명 정도 지금 나갔어요. 근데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. 나가려면 나가셔도 상관없고 제가 뭐 이렇게 어, 그 목숨 걸고 하는 사람 아니고 저 원래 천오백 명부터 이렇게 된 거거든요. 다시 천오백 명으로 돌아가도 아무 상관없습니다. 그 이참에 뭐 더 확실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재명을 지지하는 이유가 한 세 가지가 큰 이유가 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세 가지가 있는데 어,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죠. 제일 제가 이재명 지지합니다. 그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그냥 근본적인 거예요. 어, 가장 기초. 이런 사태를 만드는 게 국민의힘의 윤석열 대통령이잖아요. 그게 그냥 사과가 없다는 거. 아직도 사과 없어요. 김문수고. 그 한동훈이는 그래도 뭐 사과를 해라 해라 그렇게 이야기하던데 김문수는 사과 아직도 뭐 미, 그 대한 확답을 지금 안 내리고 있지 않습니까? 어쨌든 간에 원인을 제공했잖아요. 뭐 모든 걸 떠나서 이재명이 어떻고 뭐, 어, 김문수가 어떻고 한동훈이가 어떻고 모든 걸 다 떠나서 윤석열 대통령, 국민의힘의 윤석열 대통령이 이 모든 원인을 제공을 했으면 사과를 해야죠. 송구하다고 국민들한테 대가리 숙이고 절하고 코가 땅에 닿을 정도로 사과를 해야죠. 그게 안 되는 게, 그리고 지금도 그러잖아요. 그건 내란이, 그, 어, 계엄이 아니고 계몽이고 뭐 내란도 아니고 계속 부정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한동훈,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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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광, 전광훈입니까? 목사인가? 자, 여러분들, 전광훈이가 종교인입니까? 정치가입니까? 사업가입니까? 어제 아래도 그 보니까 뭐 대가리 박아 시키던데 자기들 그 종단입니까? 뭐 그 관련돼서 일하시는 나이도 뭐 작은 나이도 아니더만 보니까. 어, 김문수도 그 한 번 전에 영상 보니까 어, 전광훈이가 걱정돼 갖고 뭐 하, 어떻게 뭐 잘못될까 싶어서 눈물을 흘리면서 참 나이들 처먹고 가만히 보니까 뭐, 뭐 저는 하여튼 뭐 말씀을 안 드리랍니다. 왜냐하면 다 생각하는 게 틀리잖아요. 제가 맞다는 게 아니거든요. 제 입장에서는 이해도 안 되고 이해할 수도 없고, 같은 동시대에 그런 인간들하고 같이 있다는 자체가 나는 정말 한심스럽게 짝이 없습니다. 자, 다시 돌아가서 전광훈이가 정, 정치인입니까? 종교인입니까? 사업가입니까? 뭐 종교인이면은 자기가 또 신으로 모시고 있는 하느님도 지한테 까불면 죽는다는데, 그러고 사업가입니까? 그 오줌은 안 하더만 어, 얼마 전까지만 해도 길바닥에서 하, 사람들 막 지나가는 아줌마들 할머니들 잡아가지고 휴대폰 가입시키고 어 뭐 백만 명인가 이백만 명 되면 한 달에 연금을 갖다가 몇백만씩 준다 해갖고 전부 다 사인 받아갖고 돈 지금 다 빼먹고 있잖아요. 어, 또 빼먹는다는 표현이 맞는가는 모르겠지만, 물론 자기들이 자발적으로 사인을 해갖고 뭐 휴대폰도 다 옮기고 뭐 그렇게 해갖고 뭐, 뭐 수익 그 자기 딸인가 그 또 어떤 어, 업체의 그 사장으로 대표로 돼 있다더라고요. 그러면 사업가입니까? 종교인입니까? 그러면 또 정당도 있잖아요. 정당이 뭐 정치하는 사람입니까? 국회의원 출마도 하려고 그러고 뭐 어, 대통령 출마도 하려고 그러고 정치에 관여하고 뭔데요, 전광훈이라는 사람이. 근데 이 전광훈이를 또 엄청 좋아하는 어, 내 주변에도 몇 명 있거든요. 다 인연 다 끊었습니다. 왜? 이해가 안 가기 때문에요. 상식적으로. 우리가 그런 말을 하죠. 합리적이다, 상식적이다. 그게 뭡니까? 열 명이 모여가지고 어? 한 여섯, 일곱 명이 맞다고 하면 그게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거 아닙니까? 나머지 삼십, 뭐 열 명 중에 세 명이 말하는 그거는 조금은 약간 비합리적이잖아요. 똑같은 안을 가지고 A가 맞나 B가 맞나 했을 때 뭐 한 열 명 중 여섯, 일곱 명이 B가 맞다면 이게 합리적인 거 아닌가요? 잘못된 겁니까? 물론 뭐 그런 말이 있죠. 아니, 뭐, 어, 아니라고 하는 한 명의 그 의견도 굉장히 소중하다. 뭐 그런 의견 말도 있긴 있지만 그 말은 맞다 손치더라도 그래도 제가 생각하는 합리, 합리적이냐 비합리적이냐 이거는 대다수, 다수의 사람이 맞다고 하는 게 합리적이지 않나요? 상식적이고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좀 상식적이지가 못하고 합리적이지가 나는 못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전광훈이라는 사람에 대해서. 근데 국민의힘은 전광훈이를 추종을 하잖아요. 예?
그래서 그거는 저는 제가 이재명이를 지지하는 이유 중에 그게 하나입니다. 그것도 반대급부로 이해가 안 가기 때문에요. 전광훈이라는 사람을 그렇게 어? 떠받드는 데 대해서 이해가 안 가요. 그래서 제가 이재명이를 지지하는 거고요. 그 다음 뭐 통틀어서 세 번, 세 가지라고 제가 말씀드렸으니 세 가지로 압축을 하면은 대통령을 후보를 누구들 많은데 국민의힘, 그럼 국민의힘 뭐 했어요 지금까지? 똑똑한 사람들 많잖아요. 뭐 어? 권영세, 권성동이, 장제원, 홍준표. 물론 홍준표는 대통령 선거 나왔던 사람이지만 그 까미 국민의힘이 지금 정치를 몇 년을 하고 있습니까? 수권 정당이라 그럽니까? 어, 어, 대한민국에서 그래도 어마무시한 정당인데 대통령을 한 명 못 내갖고 앞전에도 어, 이재명, 이재명이도 아, 저 누구지? 이명박이도 깨놓고 이야기하면은 정치인 아니잖아요. 사업가잖아요. 뭐 이, 이명박이 들어왔었죠. 대통령 물론 했지만은. 그 다음에 또 누굽니까? 앞전 한동훈이도 들어왔죠. 윤석열이 그래. 어? 윤석열이도 정치인 아니잖아요. 왜 자기 당 안에서 그런 대통령 후보를 못 내냐는 거예요. 저는. 많잖아요. 어? 장, 그래 장제원 죽었지만 장제원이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정치를 삼십 년 뭐 몇십 년 한 어? 그물 같은 많잖아요. 그런데 대통령 후보를 못 내가지고 항상 밖에서 어, 빌려오잖아요. 이번에도 한덕수입니까 뭔가 어, 그런 사람들. 어, 왜 당에서 대통령 후보 한 명을 못 내요? 예? 뭐 물어봅시다 좀. 그래서 내가 거구 유튜버한테 한번 물어봤었어요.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정당 원래 어, 우리 국민의힘에 처음부터 있었던 사람들이 아니고 밖에서 데리고 온 사람들은 그러면 국민의힘으로서 어떤 그런 사람들한테 뭐 어떻게 그렇게 막 의지하고 뭐 몰아주고 어떻게 힘을 왜 실어주냐. 내부에서는 그게 관리가 안 되냐 물어보니까 한다는 말이 그냥 일종의 마네킹이다. 국민의힘의 어떤 그런 정신력을 사람은 안 따진다 자기들은. 그러니까 누구든지 뭐 와가지고 우리의 그런 어 사상, 국민의힘의 그 자유, 뭐 자유, 우파, 보수의 사상을 어 대변만 해줄 수 있다면은 누구든지 상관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들은 하나의 어, 그 마네킹 개념으로 활용한다는 거죠. 나는 이 마네킹이란 말을 종교에 좀 많이 쓰거든요. 뭐 불상이라든가 뭐, 뭐 예를 들어 성모, 저, 저 좀 죄송한 말입니다. 종교인들한테. 너는 무신론자거든요. 저는 무신론자이기 때문에 그런 사상은 좋아요. 불교 사상, 뭐 기독교 사상, 사상을 좋아하는, 좋아하지만은 종교로서는 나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사람을 세뇌시키니까.
그게 저는 마네킹이라 그래요. 불상도 그렇고 부처님 상도 마네킹이고 그 뭐 성모 마리아도 뭐 예수님도 나는 마네킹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 마네킹이라 대놓고 이제 절하고 기도하고 하는 건데, 물론 또 약간의 어떤 의미는 두고 하니까 종교를 믿는 사람이 말하는 거랑 제가 허상이라는 걸 말하는 거랑 또 개념이 아마 틀릴 거예요. 뭐 싸우자고 드리는 말씀은 아니고 또 제가 맞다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고 그냥 내 생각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저는 그걸 하나의 우상, 마네킹이라고 생각한다 이 말입니다. 근데 그 안에 들어있는 사상, 정신 이거는 공부를 해서라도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거는 맞아요. 뭐 사랑, 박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나눔, 뭐 짜고 뭐 저짜고 좋은 말들, 예, 그런 사상, 그런 그런 이념들은 배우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근데 어떤 뭐 신으로서의 영역까지 나는 별로 그까지는 들어가고 싶지도 않아요. 모르, 몰라서 뭐 공부를 더 해야 되겠죠. 몰라서 들어가기 싫고. 음. 어, 이재명을 지지하는 이유, 제일 큰 이유입니다. 이게 아주 아주 큰 이유입니다. 정말 큰 이유입니다. 국민의힘은 해체돼야 됩니다. 저는 이 이야기는 저를 만나는 모든 웬만한 사람들은 저는 다 합니다. 국민의힘은 해체돼야 됩니다. 존재 가치도 없고요. 나는 이 대한민국의 악이라, 악의 제일 큰 축이 국민의힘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국민의힘은 해체돼야 됩니다. 당연히 해체돼야 됩니다. 그러면 자, 지금 민주당이 내가 살 민주당 싫어합니다. 벌써 걔들도 기득권층이고 어깨에 뽕이 이만큼 들어가 있어 갖고 어? 서민이고 국민이고 생각 안 하는 놈들이에요. 저 새끼들도, 국민, 저 민주당도. 그러나 제가 왜 이재명을 지지하냐면 그 안에 지금 국회의원도 수가 많고 대통령까지 이재명이 하면 정리를 해라는 겁니다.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국, 국민의힘을 제거를 해라는 겁니다. 저는 제거해야 된다고 봅니다. 국민의힘은 막 대구, 대구나 경북당으로 어, 존재하게끔 뭐 아니면 뭐 경상남도하고 부산하고 조금 이렇게 해갖고 어떻게 하든 쟤들은 제거를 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이 이 대한민국이 제이의 발전을 합니다. 그렇다 해서 민주당이 절대 잘하는 것도 아니에요. 어쩔 수 없는 거예요, 지금 상황이. 그래서 국민의힘을 제거하기 위해서 어, 민주당의 어, 뭐 지금 국회의원 수도 대가리 수가 많으니까 이참에 옛날에 나는 솔직히 그 어, 문재인이 나는 그놈이 완전히 세상 한 바꿀 줄 알았습니다.
얼마나 좋았습니까? 이 대한민국 국민의 팔십 퍼센트가 밀어줬잖아요. 촛불 그거 촛불로 촛불 집회로 해가지고. 어? 그거 뭔 짓입니까? 빙신 같은. 아이고 제인아 제인아 진짜 죄인이다. 니는 평생 죄인이다. 어, 윤석열 대통령 만들어주고 나라도 못 바꾸고 그런 좋은 기회에 왜 나라를 못 바꿨어요? 빙신. 아이고 진짜 나는 문재인이 그, 어, 열화 같은 국민들의 그 힘을 업어가지고 그때도 국회의원들도 얼마 부산에도 몇 명 많았었거든요. 몇 명 됐었어요 부산에. 지금은 딱 한 명 있지만은. 그때 난 문재인이가 그래도 국민의 모든 그런 어떤 어, 그 응원을 등에 업고 대한민국을 확 바꿀 줄 알았었어요. 나는 그걸 그래서 내가 문재인 또 찍어준 거고. 예, 지금 저 결론은 그죠. 결론은 국민의힘 해체입니다. 뭐, 뭐 이것저것 다 막 거두절미하고 저는 국민의힘 해체시켜야 됩니다. 해체시키고 그 다음에 민주당도 옥석 가리고 갈라지. 보십시오. 국민의힘 당신 국민의힘 지지하시는 분들 좀 댓글 좀 달아주세요. 당신들 보수사회 안에서도 지금 어 그런 내란에 대해서 사과하자, 사과하지 말자, 내란이다, 아니다, 다 표 갈리고 있잖아요. 그리고 국민의힘 당원들도 지금 어 나와갖고 민주당에 지금 또 들어가고 있잖아요. 제가 볼 때 국민의힘은 아마 쪼가리 날 겁니다. 요번 선거 박스 저, 저고 나면. 그래서 저는 이제는 제 할 말을 어, 정치색을 드러내고, 그래서 뭐 민주당 편 드는 건 절대 그건 아닙니다. 제가 이재명을 지지한다 해서 민주당을 지지한 건 절대 아닙니다. 민주당도 어, 썩을 대로 썩은 집단이에요, 지금. 제가 봤을 때는. 말이 두서가 맞는지 어떻게 된 건 모르겠는데, 아, 이거 하자 저는 대본도 없이 그냥 막 나온 대로 이렇게 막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좀 두서가 없습니다. 지금 내가 한 말도 기억이 안 나요, 지금. 첫 번째 뭐 했지? 첫 번째, 다들 전광훈 이야기했고, 전광훈이, 그 다음에 이유가 제가 이재명을 지지하는 이유가 전광훈 때문이고, 그 다음에 원죄가 있고, 그 다음에 어, 민주당, 아, 국민의힘을 해체시켜야 되고, 또 한 개 더 있었는데, 근데 뭐 그 정도 뭐, 어, 더, 다 들었으니까 아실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저는 일단 민, 국민의힘이 해체돼야 된다는 데에서는 방점을 찍습니다. 이번 참에 해체가 꼭 아, 아마 해체되기는 힘들 거고, 해체에 준하는 그 정도로 우리가 한번 국민의힘을 박살내야 된다. 예. 그런 뜻으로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고 지금 또 국회의원 수도 좀 많으니까, 민주당이 많으니까 싫든 좋든 이참에 좀 힘을 몰아줘 갖고 국민의힘이라는 저, 어, 악의, 악의 축입니다. 악의 축. 대한민국의 악의 축입니다. 중심입니다. 이게 저 국민의힘을 갖다가 제발 좀 해체까지 가면 좋고, 해체 못 시키더라도 해체 준하는 그런 정도로, 어, 쟤들을 정리를 해야 된다. 그것 때문에 제가 이재명이를 지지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아이고, 다, 다음에 또 뭐 생각나, 앞으로 이거 참 재밌네요. 이렇게 다이렉트로 보고 막 내 하고 싶은 이야기 하고 이러니까. 앞으로 이렇게 저도 이제 뭐 채널을 그냥 뭐 내 마음대로 뭐, 뭐 내 밥 먹는 것도 올리고 막 그렇게 할 거니까 그냥 막 보실 분은 보시고요. 예, 안 보실 분은 안 보시고. 그래도 이번에 그 내가 이, 이재명 지지합니다 이랬더만은 뭐 한 뭐, 뭐 쫙 나갈 줄 알았더만 아직도 많이 안 나갔네요. 서서히 또 나가겠지 뭐. 보다 보다가. 예, 나가실 분 나가시고 계실 분은 계시고, 어, 저는 앞으로 저 나름의 어떤 계획을 갖고 우리 방송에서 뭔가 한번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보려고 그러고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길을 살리자, 마음을 열자, 혼을 키우자. 얍! 바이바이. 사랑합니다. 안녕. 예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